말씀 한 곳 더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일어나셔서 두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에 들어가셨는데 아무도 그것을 모르기를 바라셨으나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악한 귀신 들린 딸을 둔 여자가 곧바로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 여자는 그리스 사람으로서 <clears throat> 시로페니키아 출생인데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나 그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흘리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돌아가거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돌아가서 보니 아이는 침대에 누워있고 귀신은 이미 나가고 없었다. 아멘. 세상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그것을 차지하려는 사람의 욕심은 무한합니다. 힘이 센 사람이 더 많이 차지하고 힘없는 사람은 자기의 몫까지 빼앗깁니다. 일단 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나뉘면 그 다음부터는 격차가 넓어지면 넓어졌지 좁혀지기는 어렵습니다. 이후로의 경쟁은 평평한 운동장에서의 경쟁이 아니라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경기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축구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래에서 위로 공격하는 팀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기기 어렵고요. 반면 위에서 아래로 공격하는 팀은 지고 싶어도 지기 어렵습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경쟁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못 가진 자, 못 배운 자, 힘없는 자는 늘 좋은 것으로부터 배제됩니다. 남이 차지하면 내가 차지하지 못하고 남이 이기면 내가 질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의 논리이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논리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어떤 이단이 주장하듯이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딱 정해져 있어서 그 수가 차면은 나머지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원은 한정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한정되어 있지 않아요. 예수님 믿고 회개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 아닙니까? 숫자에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만 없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차별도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 종이나 주인, 남자나 여자, 부자나 가난한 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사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충분하다, 넉넉하다라는 사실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 아닙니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것은 거기 모인 5,000명이 먹기에는 너무나 부족해 보였습니다. 한 명이 먹으면 다른 사람은 먹을 수 없는 것처럼 보였죠. 그러나 우리 주님의 손에 들리니까 모두가 배불리 먹었을 뿐만 아니라 남은 것을 모아보니까 12리에 가득 찰 정도로 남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인맥 때문에 앞줄에 선 사람, 힘으로 밀치고 들어와서 앞에 선 사람, 그들만 뭔가를 받아먹고 배부르는 것이 아니라 맨 뒤에 선 사람까지도 모두 배불리 먹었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는 모두에게 넉넉히 나눠줘도 부족함이 없다. 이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천국에는 14만 4천 개의 방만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내 아버지 집에는 방이 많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은혜는 누구에게나 충분합니다. 모두에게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이 은혜를 더 많이 받으면 내가 덜 받을까봐 혹은 못 받을까봐 불안할 필요 없고, 그런 불안 때문에 너는 여기서 차지할 몫이 없다고 배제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시장의 논리가 지배하는 곳에서는 승자가 모든 것을 독식하지만 오늘 우리가 교독문으로 읽은 시편 125편은 다른 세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공정한 세상을 꿈꿉니다. 이 공정한 세상이란 많이 배운 자나 힘 있는 자나 돈의 그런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세상인데, 그 세상에서는 의인들이, 선한 사람들이 힘없다고 해서 소외되거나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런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이 분깃으로 받은 그 땅에서 악인이 그 권세를 부리지 못한다. 못하는 그런 세상이죠. 그러니까 악인들이 자기 마음대로 힘 있다고 다른 사람의 영역까지 침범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악인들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가는 그런 세상, 그것이 정상적인 사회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이상과 우리 인간이 사는 현실에는 큰 차이가 있죠. 악한 자들이 부자가 되고 선하고 의로운 자들이 손해보고 가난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창조하신 분, 가난한 자든지 부자든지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신 분이시지만, 그래서 모두를 사랑하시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우선적인 관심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것이 부자는 밉고 가난한 자가 예뻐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의 부자와 가난한 자의 자리가 완전히 뒤집히는 것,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인간답게 주어진 생명의 몫을 넉넉하게 풍성하게 아름답게 누리고 사는 것을 바라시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것은 단지 그 사람을 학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요. 궁핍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길이며 복받는 길이라는 것을 성경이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실제로 어떻습니까? 그들은 세상에서만 멸시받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외면받고 배제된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물론 교회에서 드러내놓고 차별하지는 않죠. 교회에서 가난한 사람은 교회 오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등록하셨을 때 재산이 얼마인지 수입이 얼마인지 그런 거 묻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이 오면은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무언가가 교회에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성경 공부 시간이었는데 어쩌다가 해외여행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둘씩 자기 자신의 어떤 해외여행 경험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나라, 어느 호텔, 어느 리조트가 좋더라. 그런데 그 자리에는 해외여행은 물론이고요. 국내 여행도 마음껏 즐길 만한 형편이 아닌 사람들도 한두 명은 있었습니다. 그것을 듣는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해외여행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건 개인의 자유이죠. 그러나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은 배려하는 차원에서라도 자랑하듯 해외여행하는 이야기는 성경 공부 모임이 아니라 다른 데서 사적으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지금 우리 교회 이야기는 아니지만 때때로 헌금을 많이 하는 분들이 계셨고 교회에서는 실명으로 그런 분들의 이름을 말하면서 칭찬을 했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 같은 그런 헌금을 칭찬하는 적은 없고요. 액수 많은 헌금은 널리 소문을 내고, 그런 사람들 헌금 많이 내서 칭찬받을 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난한 사람들, 당신들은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많은 교회들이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서 2장 말씀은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마음을 뜨끔하게 합니다. 쉽게 말하면 교회에서 차별 대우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가난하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야고보서는 교회 안에 두 사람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한 명은 화려한 옷을 입고 있고 다른 한 명은 남루한 옷차림입니다. 그 안내위원이 둘 다 똑같이 환영을 한다면은 그 안내위원은 훌륭한 분이에요. 그러나 많은 경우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 겉보기에 그런 사람은 따뜻한 환영을 받습니다. 그러나 남루한 옷차림의 사람은 의심부터 받습니다. 저 사람이 여기 왜 왔을까? 야고보는 말해요. 잘 차려입은 사람에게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말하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저기 서 있든지 내 발치 앉든지 라고 말한다면은 그것은 차별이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차별하는 분이 아니시라고 말씀합니다. 5절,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가난한 사람을 택하셔서 믿음에 부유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렇죠? 약속하신 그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야고보는 헐벗고 굶고 있는 형제자매가 옆에 있는데 입을 거나 먹을 거는 주지 않고, 그냥 평안하십시오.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이런 말만 하면은 그게 무슨 참 신앙인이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나 다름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은 시편 125편의 말씀, 또 잠깐 인용했던 잠언, 그리고 야고보서 2장의 말씀을 종합해서 정리하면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하나님은 모두가 평등하게 차별 없이 사는 세상을 원하신다. 둘째, 하나님은 소유, 인종 이런 거에 따라서 차별하지 않으시고, 셋째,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여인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전혀 예수님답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우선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서 이방인을 배제시키시는 것처럼 들려서 당황스럽고, 둘째는 그 여인을 사람인데 개로 비유하는 것이 좀 당혹스럽습니다. 이 여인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두로에 가셨는데 이방 지역이에요. 거기 가셨다가 만난 이방인인데 성경은 그를 그리스 사람으로 시로페니키아 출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악한 여성으로 나오는 여인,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인데요. 이세벨과 고향이 같은 겁니다. 그 여인은 시로페니키아 여자라는 딱지가 붙은 것만으로도 온갖 부정적인 편견을 다 달고 다니는 셈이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귀신이 들렸어요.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곧장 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심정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아마 자녀가 아팠을 때를 떠올리면서 이 감정이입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전에 간질이라고 했던 뇌전증이죠. 뇌전증에 걸린 어린 딸을 둔 어떤 엄마, 또 심한 우울증 때문에 학교도 못 가는 중학생 딸을 둔 어떤 엄마, 교통사고로 딸이 통증을 호소하는데 병원에서 이유도 방법도 모르겠다며 손을 놓고 있는 상황에 있는 엄마, 이런 엄마들의 간증을 듣기도 하고 또 실제로 목회 현장에서 만난 적도 있었습니다. 아마 이런 어머니들은 오늘 귀신 들린 딸을 위해 무엇이든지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시로페니키아 여인에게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록 이방인이고 여성이고 가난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한다면은 정말 가엽게 여겨주시고 고쳐주셔야 맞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니요.
하나님 나라에는 이런 여인을 위한 자리는 없는 것입니까? 이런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도 없고 그래서 그 은혜에서 배제되어야 마땅한 것입니까? 이런 여인이 있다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취업을 위해서 중앙아시아에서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 여성인데 지난 몇 년 동안 유흥업소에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계획대로 돈은 벌지 못했고 어느새 체류기간이 넘어서 불법 체류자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남자 잘못 사귀어서 딸까지 생겨버렸습니다. 물론 결혼은 안 한 상태이고요. 다시 유흥업소에서 일할 형편도 못 되었습니다. 이 불법 체류 외국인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보건복지부 사무실을 문을 두드리면서 도와주십시오. 딸인 아픈데 불법 체류라 보험도 없고 병원도 갈 수 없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라고 간청한다면은 이거 가정의 상황입니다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낸 세금으로 우리 국민 중 어려운 사람 돕기도 부족한데 아까운 혈세 불법 체류자에게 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습니까? 물론 법무부나 복지부 직원 혹은 국민 중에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왠지 예수님과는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저는 예수님이 너무하신 것 같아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아마 예수님처럼 보이지 않았고 복음은 복음처럼 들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굳이 긍정적인 면을 찾자면은 자녀로 먼저 먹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이방인에게도 나중의 가능성은 열려 있는 거 아닙니까? 아마 어쩌면 이 여인도 그 가능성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흘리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지난 주일 우리가 마가복음 7장 바로 앞부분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는 걸 들었어요. 무엇이든지 입으로 들어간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게 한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이 중요한데, 그렇죠? 근데 그 말은 어디서 출발하는가? 바로 마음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악한 것들이 가득하면은 그것이 입을 통해서 밖으로 나간 것이고, 반대로 마음이 선한 것이 가득해 있으면은 선한 말이 나간다는 것이죠.
이것을 이 시로페니키아 여인에게 적용하면은 이 여인의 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은 땅에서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입니다. 그런데 그의 입에서 나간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 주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를 입을 자격이 없는 이방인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뭐 해드린 것도 없고 하나님을 지금까지 섬기며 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 딸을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습니다. 이런 말이 그 여인의 입에서 나왔고 그 말이 그의 마음에서부터 출발했다면은 그 여인의 마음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 아닌가요? 그래도 주님이 자기 딸을 가엽게 여겨주실 것이라는 믿음. 조금의 은혜라도 받으면은 딸이 낫게 될 것이라는 믿음. 그런 믿음이 이 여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세요. 내가 그렇게 말하니 돌아가거라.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돌아가거라. 믿음을 보셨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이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딸, 귀신 들린 딸의 그 치유가 매끄럽지는 않았지만 결국 치유는 받았습니다. 이방 여인과 그의 딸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은혜는 모두에게 충분하다는 것. 이방인이라고 해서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배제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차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면은 그의 백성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 개라는 단어에 집착을 해서 화가 좀 났지만 솔직히 우리에게 구원받고 은혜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에게 했던 그런 일들 생각하면은 우리에게 자격이 없다는 거 인정해야 마땅한 거 아닙니까? 옳습니다. 시로페니키아 여인은 그렇게 말해요. 기분 나쁩니다. 왜 내가 자격이 없습니까? 왜 개 취급하십니까? 이렇게 따진 후에 더럽고 치사하다면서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은 은혜를 구했습니다. 옳습니다. 제게 자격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내게 있으니 내 몫을 달라고 주장하거나 요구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은혜를 받을 자격 없지만 그래도 긍휼을 베푸셔서 그 은혜를 달라고 그 은혜를 사모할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십니다. 조금의 은혜도 우리에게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제한도 없고 차별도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어요. 그냥 다른 사람이 은혜를 받는다고 해서 우리가 받을 몫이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을 나눌 때 우리 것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한 은혜와 복을 경험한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아닙니까? 사랑은 나눌수록 풍성해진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 교회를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고자 하는 소망을 품었습니다. 오늘은 교회 설립 2주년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한 행사를 하거나 기념품을 나눠 갖거나 케이크를 준비해서 자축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배제되는 사람들, 그러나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에서는 배제되지 않는다라는 믿음으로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나누는 것으로 우리가 교회 설립 2주년을 기념하고 또 바로 그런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성실하게 드리신 헌금으로 이웃을 위한 장학금과 구제비 예산을 세웠고요. 이번에 자녀를 둔 선교사 가정들과 또 특별히 부모 없이, 부모의 도움 없이 홀로 공부하는 형편에 있는 청소년들을 위한 장학금을 보낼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되어서 보육원을 나와서 홀로 힘으로 독립해야 하는 청년들, 그들 중에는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는 기특한 청년들도 있지만 아마 어린 시절의 상처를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이겠죠. 여전히 문제적인 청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넘어지고 흔들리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우리를 실망시켜도 그런 과정에서 그들도 그래도 최소한 밥을 먹으면서 살 수 있도록 누군가는 챙겨줘야 한다면은 바로 우리 교회가 작은 도움이라도 보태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은 우리가 그들에게 보내지만 그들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청년들, 청소년들 늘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하늘씨앗교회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믿음 생활도 하고 또 믿음을 실천하는 이런 일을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 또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복을 전달하는 사명을 주셨으니 우리가 이 사명 잘 감당할 때 우리 사회에도 이 시로페니키아 여인처럼 배제된 것처럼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의 넉넉함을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에게 지속해서 넉넉한 복을 주셔서 우리가 그 복을 막힘없이 나눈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지난 2년 동안 우리 교회에 복을 주시고 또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설립 2주년을 맞으면서 코로나 때문에 아무 행사도 못하지만 오히려 조용히 이웃을 위해 하나님의 복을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히 부모가 없는 상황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는 이들, 그리고 그 힘든 시기를 지나면서 한편으로 제대로 서기 위해 애쓰기도 하지만 그런 과정에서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는 청소년들과 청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픈 딸을 두었지만 세상에서도 방법을 얻을 수 없고 주님에게조차 차가운 말을 들었던 시로페니키아 여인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고 있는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 안에 믿음을 발견해 주시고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에 제한이 없고 차별도 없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에서 누구도 소외시키거나 차별하지 않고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마음이 큰 그런 사람들, 그런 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